웃지 말라고.
아니 배우님 그 아니, 제가 저희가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아, 어,
재영이가 당황했다.
저희가 하겠습니다.
죄송해요. 아니에요, 찾을 수 있어요.
아,
어, 역시.
역시.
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아니 그런 거 하지 마.
왜?
왜 그러는 거야?
뭐 했는데? 뭐 했는데?
표정 연기.
내가 입만 벌려도 웃긴다니까.
마스크 써요.
마스크 써야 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집중 안 돼.
이유 누나서 집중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너무. 아, 진짜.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. 진짜 꿈 보고 얘기해야겠다.
연애를 언제 제일 뜨겁게 했어요?
제일요? 그때 생각하라고요? 아, 근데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 건지 물어봐도 돼요. 그니까 <laughs> 지금 감정이 없잖아.
감정.
우리 우리 지금 화해한 거니까 기뻐해야 돼요.
화해, 화해, 그래. 그래, 기뻐해.
어, 기뻐해야 돼 지금.
어.
나 집에 갈래. 아 진짜.
오케이. 오케이.
현장 내부는 위험하기 때문에 헬멧을 착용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어. 오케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거. 예. 파이팅!
어디 어디 어디?
뭘 봐?